자, 우리 한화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김 대표고요. 현재 시각은 2월 14일 토요일 오전 시간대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2월 14일 대응 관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갑작스러운 하락에 많이 놀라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연휴를 앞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일단 기관과 외국인들 일부 조금 차익 실현 물량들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너무 걱정하실 이유가 없는 게 추세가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 매수 라인과 대응 구간만 잘 찾아 나간다라면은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이 두 가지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장이 너무 좋다 보니까는 아직까지 부각받지 못한 저평가 종목들, 2월달 역대급 기회 종목이 될 수 있는 제가 특별한 종목도 한 종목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주 데이터 센터와 관련된 태양광 대표적인 종목이죠. 지금 현재로서는 대장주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종목이고 지금 고점 추세를 만들어 놓고 수렴을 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자, 그렇지만은 조금 아쉬운 부분들은 뭐냐면은 이 앞전에 고점 추세의 저점 라인들을 한번 훼손시키고자 하는 시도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위에서 올라갈 것이다 라고 기대하는 매수들의 주체들이 결국에는 지금 당장엔 안 갈 것 같으니까 물량을 조금 팔겠다. 자, 그러면서 지금 투자의 심리가 조금 위축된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저는 주가가 만일에 하나 이 45,000원대 라인을 앞전에 의미 있는 저항대와 지지선을 다시 한 번 더 음봉으로 이탈을 하게 될 경우에는 한번 주가가 쭉쭉 밀렸다가 바닥에서 한번 다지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은 외국인들과 기관의 수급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은 이 투자의 심리를 건드릴 수 있는 round figure 가격인 45,000원대를 음봉으로 만약에 이탈을 시켜버린다라고 하게 될 경우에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올라갈 것이다라는 이런 생각으로 버티지 마시고요. 일단은 비중을 조금 축소를 한 이후에 그 다음번에 형성되는 지지선, 눌림목 지지선에서 차라리 매도한 물량들을 다시 잡아가는 패턴들이 훨씬 더 안전하고 심리적인 관리가 통제가 잘 되는 매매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만 조금 긍정적인 포인트들은요. 지금 현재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수렴을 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개인들만 물량을 지금 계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기관과 외국인들은요, 여전히 순매수 물량들을 거의 매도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 자, 이 말은 뭐겠습니까? 다시 한 번 더 재탄력을 만들어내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고 기관과 외국인들의 물량들이 들어왔다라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들이 많이 사고 있다라는 것은 이 기관과 외국인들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주가를 한 번 더 크게 밀어버리고 가지고 있는 물량들을 던지면서 바닥에서 다시 한번 재매집을 할 수 있는 방향성도 그려볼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래야 평균 단가 관리가 되고 개인들이 따라 붙을 수 있는 명분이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러한 지지 저항 라인대들, 심리적 지지 라인과 저항대 라인들, 필히 잘 체크하셔서 대응하셔야지만 수익을 지켜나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 꼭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한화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 혼자서 조금 대응이 어렵거나 어떠한 기준점을 가지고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한화솔루션 주주 여러분들하고 같이 제가 소통을 하면서 조금은 더 디테일한 실시간 대응 관점들, 매수 구간과 매도 구간 매일매일 지지 저항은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디테일한 타점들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혹시나 한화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지만 나는 어떠한 명확한 기준은 없다, 그냥 막연하게 버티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 010-4326-8753으로 한화솔루션이라고 오늘 제 영상 확인하셨다라는 구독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놔 주시면은요, 제가 연휴 사이에 다음 주 개장을 하게 됐었을 때 어떤 구간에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디테일한 매수 매도 관점들 정확하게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확인하시고 대응하신다라면 분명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혁명가 젠슨황이 이제 physical AI와 관련해가지고 넥스트 레벨에 대한 내용들을 공개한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새해 초에 세계 최대 가전정보기술 전시회죠. CES 2026에서 이 physical AI, 물리적 AI 시대의 서막을 확인할 수 있을 전망이고, 단순한 자동화를 넘어서 이제 AI를 기반으로 로봇이 스스로 환경을 이해하고 판단하는, 직접 조작하는 시대가 오고 있다라면서 앞으로 이제 이 혁명가들이 어떠한 산업에 집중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중요하게 알고 계셔야 될 부분들은, 자, 바로 이 엔비디아 젠슨 황이 한국은 AI 전초 기지국이다. 자, 그로 인해서 이 깐부 해동 후에 한국에서에 대한 채용 확대를 진행한다라고 입장을 밝혔었고, 자, 경주 에이펙 해동 후에 한국 지사 채용, 자, 공고를 냈고, AI와 반도체, 자동차, 로봇 등 4대 그룹의 주력 사업과 직결될 수 있는, 자, 이러한 협업을 진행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단순하게 영업이라든지 기술 지원이 아니라 개발 생태계까지 같이 키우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집중해야 될 핵심 테마는 바로 이 세 가지라는 겁니다. 반도체, 그리고 자동차 로보틱스, AI 인프라. 자, 미래를 주도할 수 있는 하나의 혁명적인 산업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도 자, 공통분모로서 생각하는 반도체 설계 분야, 그리고 제조개발 관계 매니저, test flow engineer, 자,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AI 반도체 설계 제조와 생태계 확장에 직접적인 수혜가 되는 기업이 저는 2026년을 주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결국에는 젠슨 황이 지금 현금 29조 원을 쏟아부으면서 이 AI 가속칩 설계에 대해서 적극적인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엔비디아 역사상 최대 규모, 자, 이러한 규모를 의미하는 만큼 우리도 지금 발빠르게 관련 기업들을 분석하고 매집해 나가야 할 시점이다. 자, 이런 부분들 제가 확실하게 좀 강조드리고 싶고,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젠슨황이 정말 콕 집은 섹터의 종목을 제가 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시장에서 소외받지 않으시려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종목에 꼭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6년도 초대박 히든주를 오늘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일단 기업 유보율, 자, 기업 유보 자금만 22,000%, 자, 2200%가 아닌 22,000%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우량주가 지금 현재 최저점 매수에 기회에 왔다라고 먼저 조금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미 눈치 빠른 기관과 외인 그리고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들은 이미 전부 다 꾸준하게 물량들을 이렇게 쓸어 담고 있다라는 거 바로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단위 금액만 보신다 하더라도 100만원 단위 금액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사모펀드에서 110억, 연기금에서도 820억, 실질적으로 이제 기관과 외국인들 총 합계 금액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3천억대가 넘는 자금들이 급하게 지금 들어와주고 있다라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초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일단 결국에는 어떠한 모멘텀이 있는지도 살펴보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제가 설명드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초 분기 매출 2조 원을 돌파한 기업이고요. 정부의 지금 핵심 주도 과제이죠. 이 AI 신사업에 총전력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의 손을 잡고 함께 총전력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기업 유보금 자체가 상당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높은 배당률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는 만큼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이제 매집을 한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주가의 상승 가능성뿐만이 아니라 배당률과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까지도 같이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초대박 히든주다. 일단 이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이 역사적인 저점 구간에서 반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자리인 만큼 최소 못해도 저는 이제 300% 이상 정도는 충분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위치에 있다라고 조금 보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주봉상 차트를 보시게 될 경우에도 자, 결과적으로 이제 추세가 하방을 가리키고 있다가 저점을 한번 정확하게 다지고요. 이제서야 고점 추세를 만들기 위한 추세 변곡 자리에 있는 구간이다. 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해야 되는 이유는요. 본격적으로 재평가가 이뤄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역배열 구간에서 바닥을 한번 다지고 추세 변곡을 만들어주는 도입 시점에 들어가야지 본격적인 상승 탄력의 흐름을 타서 100%, 200%, 많게는 300% 이상까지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이 지금 현재 시장의 저평가 우량주의 상승 패턴과도 아주 흡사한 모습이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제 직통 연락처 010-4326-8753 번호로요. 초대박, 자, 초대박이라고 인증 문자를 보내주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다 모두 체크를 해서, 자, 2026년도에 정말 우리가 매집했었을 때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종목명과 함께 구체적인 매수 가격, 그리고 어떤 구간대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되는지 정확하게 제가 기입을 해서 답장을 다 드리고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번호로 초대박이라는 키워드를 적어서 문자로 한 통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뭐 따로 돈을 요구하거나 금전적인 부분들 바라는 거 없고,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인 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도움되셨다라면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